네, 안녕하세요. 청주프라임병원 다니고 있는 연규민이라고 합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십니까. 물리치료실 조현우입니다.
일단 첫 번째로 어, 디스크에 관한 운동을 좀 소개시켜 드리려고 하는데, 디스크 같은 경우는 허리를 좀 뒤로 제껴주는 동작들을 했을 때 통증 감소나 또는 이제 질환 감소에 좀 도움을 줄 수 있기 때문에 이제 허리 쪽에 힘을 줘서 어, 이제 해주시는 운동들이 되게 도움이 많이 됩니다. 그에 관한 운동들을 제가 한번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지금 보이시는 것처럼 무릎을 굽힌 상태에서 바로 누워주십니다. 그런 다음에 허리에 힘을 주셔서 엉덩이를 바닥에서 떼어주십니다. 이 상태에서 십 초 정도 유지해 주시는 게 좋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내려보시고, 자, 한 번만 더 해보겠습니다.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네, 두 번째 운동으로 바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두 번째 운동 같은 경우도 아까랑 자세가 비슷한데요. 똑같이 무릎을 굽힌 상태에서 엉덩이를 들어주시고요. 이 상태에서 한쪽 다리를 반대편 무릎 높이 정도까지만 펴서 유지해 주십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마찬가지로 반대편도 똑같이 해줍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네, 그 다음 세 번째 운동으로 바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세 번째 운동부터는 엎드려서 진행해 보겠습니다.
한번 엎드려 주시죠.
엎드려 누운 상태에서 먼저 양손은 어깨 앞에다가 그대로 놔주시고요. 이 상태에서 팔꿈치를 피시면서 허리가 뒤로 제껴지도록, 허리가 펴지도록 십 초 정도 유지해 줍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내려주시고요. 한 번만 더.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그 다음 운동 같은 경우에는 베개가 필요합니다.
먼저 베개를 배 밑에다가 깔아주시고요. 음. 이번에는 팔을 앞으로 뻗은 상태에서 그대로 엎드려 누워줍니다. 이 상태에서 한쪽 팔을 뒤로 피면서 고개도 같이 뒤로 보내주시면서 십 초 정도 유지해줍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내리셨다가 마찬가지로 반대편도 똑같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그 다음 운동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그 다음 운동 같은 경우는 마찬가지로 엎드려 누운 자세 하시는 건데, 자, 이번엔 차렷한 상태에서 고개는 편하신 쪽으로 돌리시면 되겠습니다. 이 상태에서 한쪽 다리씩 번갈아 가면서 뒤로 들어주는 게 중요하신데요. 이때 엉덩이가 너무 들리지 않도록 일자가 유지하시는 게 좋습니다. 일자로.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마찬가지로 반대쪽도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마찬가지로 반대쪽 한 번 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반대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이제 그 다음 운동 같은 경우는 마찬가지로 배에다가 베개 까시고요. 똑같이. 이번에는 차렷한 상태에서 허리를 아예 고개와 함께 뒤로 펴주시면서 이 상태가 좀 유지가 되시면은 손을 바닥에서 떼주는 동작입니다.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한 번 더 해볼게요. 먼저 내리셔서 허리만 뒤로 펴주시고요. 그 상태에서 잡히시면은 차렷해서 손을 떼주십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어, 이제 그 다음 플랭크 동작입니다. 음. 팔꿈치 간격은 어깨 정도 간격으로 넓혀주시고요. 다리는 쭉 핀 상태에서 손바닥은 바닥에 항상 붙여주시고요. 이 상태에서 배하고 허리에 힘을 주셔서 어, 복부를 띄워주시는 겁니다. 이때 뒤통수부터 꼬리뼈까지 일자가 되시는 게 중요하십니다. 특히 머리가 떨어지지 않도록 조심해 주시는 게 좋습니다. 마찬가지로 십 초 정도 유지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한 번만 더 해볼게요. 자, 하나, 둘, 셋. 그쵸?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그 다음 운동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자, 먼저 이제부터 네발기기 자세가 들어가야 되거든요. 네발기기 자세 한번 해주실까요? 네, 맞습니다. 지금도 네발기기 자세 좀만 더 뒤 빼주시고요. 음. 보이시는 것처럼 어깨도 일자로 내려오셔야 되고요. 고관절도 일자로 내려오셔야 됩니다. 마찬가지로 뒤통수부터 꼬리뼈까지 일자가 되도록 해주시고요. 고개가 떨어지시면 안 됩니다. 자, 이 상태에서 한쪽 다리씩 번갈아 가면서 뒤로 뻗어줍니다. 다리를 핀 상태에서 마찬가지로 골반이 너무 돌아가지 않도록 일자로 유지해 주시고 버텨주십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내려주시고 마찬가지로 반대편도 똑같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반대편 한번 더 해볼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내려주시고 한 번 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그 다음 동작은 이제 좀 더 어려운 동작이신데요. 만약에 지금 하신 동작이 잘 되신다 싶으시면 시행해 주시길 바랍니다. 자, 이번에는 앞에 있는 팔을 앞으로 뻗어주시고요. 이번에 이와 반대되는 다리를 뒤로 뻗어서 마찬가지로 자세를 유지해 주십니다. 이때 마찬가지로 엉덩이와 어깨는 틀어지지 않도록 일자로 유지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마찬가지로 내리시고 반대편 팔과 반대편 다리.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반대편 한번 더 해볼게요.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내려주시고 반대편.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네, 여기까지가 일단 디스크에 관한 운동이고요. 네, 그 다음으로 이제 허리 협착증에 관한 운동을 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운동입니다. 지금처럼 바로 누운 자세에서 양쪽 무릎을 가슴까지 당기십니다. 이때 손을 이용해서 무릎을 감싸시고요. 복부에 힘을 주셔서 이 자세를 버티고 계시는 겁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힘 빼셨다가 한 번 더 해보겠습니다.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내려보시고. 자, 그 다음 운동입니다. 자, 앞으로 나란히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앞으로 나란히 한 상태에서 본인 눈으로 어, 배꼽을 보는 건데요. 이때 손이 무릎에 닿지 않을 정도까지만 들어주는 십 초 정도 유지하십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내려주시고, 자, 한 번 더 눈으로 배꼽을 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그 다음 운동입니다. 그 다음 운동 같은 경우는 무릎을 세우지 않고 다리를 핀 상태에서 한쪽 무릎씩 가슴 쪽으로 당겨주십니다. 이때 손으로도 잡아주시고, 이때 허리가 바닥에서 뜰리, 떠지지 않도록 항상 누르는 힘을 주고 계시는 겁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마찬가지로 반대쪽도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네. 그 다음 운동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번에도 마찬가지로 이번엔 바로 누운 상태에서 무릎을 한번 구부려 보겠습니다. 자, 무릎을 구부린 상태에서 마찬가지로 허리는 항상 바닥에 붙여 계셨는데, 붙인 상태에서 한쪽 다리를 앞으로 뻗어서 마찬가지로 무릎 높이 정도까지만 들고 버텨줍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내려주시고 반대편도 똑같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내려주시고. 자, 그 다음 운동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그 다음 운동 같은 경우는 자, 한, 지금처럼 무릎을 구부린 상태에서 시작하겠습니다. 무릎을 이렇게 올려주는 힘과 반대손을 이용해서 밀어주는 힘을 동시에 주면서 서로 복근에 힘을 주어서 버텨줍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마찬가지로 무릎을 굽히시는 힘과 반대손으로 미는 힘을 이용해서 복근 수축을 도와줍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마찬가지로 반대쪽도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이와 같은 동작을 다 배워봤는데요. 이 동작을 연달아서 하루에 십 분에서 십오 분 정도 반복해 주시는 것이 허리 통증이나 질환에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